이번 평화회담에도 초대는 받았지만 우리가 쌓아 할 것은 없어요. 이번 협정만 잘 끝내면 Can 대통령님, 나도 나 혼자 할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있 I n to take you back h o m 자자자 자. The president's mood has been c a p t u r

우리나라를 사회주의 강성대국으로 만들게 하는 데니다 Hey, hey, hey. This is Dude. my second hand smoke. I'm smock. tired. 일본 어야쇼급 참선 같습니다. 격집시키면 독도 전쟁이요. 네, 목켓도서실 나게 한다. 모샤유, 나리가 단종시키시는다. Do it. 갑자기! 눈앞에 있었어! 조상 대통령, 소리하지 마! 발사 열쇠달라아 준비 샀어! 오래 발사했습니다! 구조천전! 우리가 같이 살 길을 생각해봅시다